셀트리온 헬스케어 렉키로나 삼천오백 바이알 브라질 공급 이렇게 나왔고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브라질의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렉키로나 초도 물량을 공급한다. 일 일 제약바이오 업계에 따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브라질의 렉키로나 삼천오백 바이알을 공급할 예정이다. 구체적인 일시는 협의 중이다. 렉키로나는 지난 십이 일 브라질 국가위생감시국 에이엔브이아이에스에이로부터 긴급 사용 승인을 받았다. 이번에 공급하는 물량은 성인 고위험군 경증 환자와 중등증 환자에게 천이백 명에게 투약할 수 있는 물량이다. 그죠? 삼천오백 바이알이면 일 인당 한 세 병씩 해서 천이백 명, 나누기 삼 하면 한 천이백 명 나오잖아요. 그죠? 셀트리온은 안비자의 렉키로나 임상 일 상, 이 상, 글로벌 삼 상 결과와 브라질발 감마 변이, 인도발 델타 변이 등에 대한 전임상 자료를 함께 제출했다. 이거는 뭐 삼 상 임상 결과는 우리가 잘 알잖아요. 위약군 대비 칠십이 퍼센트, 전체 환자에선 칠십 퍼센트, 중증으로 갈 발생률이 이렇게 현저하게 줄었고요. 임상적 증상 개선 시간은 우리가 잘 알고 있죠. 사 점 칠 일, 전체 환자에서는 사 점 구 일, 약 오 일이 어, 개선이 됐고요. 지금 브라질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뭐 지난달 말 팔월 삼십일 기준 만 사백육십육 명이랍니다. 일주일 평균 신규 확자 수는 이만 사천 명, 여러분. 그런데 지금 천이백 명분의 이 치료제를 가지고 가는데 진짜 뭐 브이아이피들, 돈 많은 사람들만 맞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이런 거를 뭐 크게, 어, 오픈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치료제가 일부 특정 계급에 공급이 된다고 하면 사회적 문제가 되잖아요. 어디서든. 그죠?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이렇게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계자가 브라질의 초도 물량을 공급하는 사안은 확정됐다라고 확인해 준 거죠. 그리고 구체적인 일시는 논의 중이라고 이렇게 확인을 해줬답니다. 어, 대단하지 않나요, 여러분?